안녕하세요. 오늘은 20대 2년차 교사의 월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사에 대해서 관심이 있거나 궁금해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정보가 교사에 대해서 준비하는 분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먼저 교사의 월급에 대해서 체계를 한번 이해하시면은 월급에 대해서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될 건데요. 먼저 교사의 수당으로서 몇 가지가 있는데 명절 수당이 있습니다. 설과 추석 명절에 속한 달에는 본봉의 60%에 해당하는 금액을 추가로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정근수당이 있는데요. 정근수당은 1월과 7월에 지급이 됩니다. 경력 1년당 본봉의 5%씩 가산이 되는 구조고요. 1년 차면은 본봉의 5%, 2년 차에는 플러스 5가 돼서 10%, 3년 차에는 또 5%가 추가돼서 15% 이렇게 쭉 더해가지고요. 10년 차가 되면은 본봉의 50%까지 정근수당을 1월과 7월에 추가로 받게 됩니다. 그리고 10년 이상은 동일하게 50%의 정근수당이 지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성과상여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3월이나 4월에 지급이 되고 있는데요. 전년도 여러가지 활동에 대해서 평가를 받고 등급을 매깁니다. 그래서 S등급 대략 480만원, A등급 400만원, B등급 320만원을 대략적으로 이제 받게 되고요. 기타 수당으로 이제 또 보충수당을 받게 되면은 이 수당을 또 따로 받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알아볼 것은요, 월 지급액에 들어가는 내용을 한번 볼 건데요. 월 지급액, 그 월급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냐면요, 일단 본봉에 대한 금액이 들어가고요. 이 본봉은 호봉별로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1년 올라갈 때마다 호봉이 하나씩 올라가는데요. 교사의 호봉별로 급여가 얼마가 되는지 궁금하시다면은 인사혁신처의 홈페이지에 가면은 교원 봉급표가 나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교직수당 모두 25만원 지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가족수당은 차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배우자가 있는 경우에는 4만원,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또 자녀 한 명당 얼마 이렇게 해가지고 돈을 지급을 받게 됩니다. 물론 부모님이 있는 경우에도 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 빠졌는데요. 부모님 같은 경우에도 모시고 있는 경우에 가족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담임을 받게 되면 담임수당이 한 달에 13만원 나오고요. 보직교사 부장수당 7만원 나오고 정액급식이고 14만원이 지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초과근무수당 하는 만큼 이제 나오게 되고요. 보통 15일 이상 근무하게 되면은 1시간당 단가 곱하기 10시간을 했다고 쳐가지고 이게 기본으로 초과근무수당으로 정액으로 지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제되는 금액이 있는데요. 건강보험료도 내야 되고 요양보험도 내야 되고 기여금이라고 하죠. 연금도 이제 내게 되고요. 그 다음에 급식비, 상주회비 이런 것들을 공제해서 받게 됩니다. 네, 그러면 2년차 교사가 받는 교사의 급여 내역을 한번 볼 건데요. 네, 먼저 급여 내역을 보면요. 분봉이 2년차 교사 같은 경우에는 이분은 10호봉입니다. 그래서 222만원 정도의 분봉을 받게 됩니다. 정액급식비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두 14만원을 이제 지급을 받고요. 호봉이 높든 낮든 동일하게 지급이 됩니다. 교직수당도 마찬가지로 25만원이 지급이 됩니다. 그 다음에 담임을 맡은 경우에는 담임수당이 13만원이 이제 지급이 된다고 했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2호봉이고 아직 20대이기 때문에 배우자나 자녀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가족수당을 받지 않고 있고요. 만약에 부모님에 대한 부분을 받을 수 있다면은 이 부분을 추가로 가족수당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배우자가 있다면은 배우자 한 명당, 배우자에 대해서 4만원 나오고, 그 다음에 자녀는 한 명에는 3만원, 두 명은 7만원 이렇게 받게 됩니다. 그다음에 시간의 근무수당 정액분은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15일 이상 근무를 했을 때에는 시간당 정해진 금액이 있습니다. 이거 곱하기 10 해가지고 시간의 근무수당을 했다고 생각해서 정액분을 지급을 하고, 여기다 플러스 초과 근무를 더했을 때 알파로 이제 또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교원연금비가 75,000원이고요. 그래서 2년차 교사가 받는 금액은 293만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략 한 300만원 정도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공제 내역을 볼 건데요. 저렇게 300만원을 다 받으면 좋겠지만 또 떼고 받는 금액이 있습니다. 어떤 거를 떼는지 볼게요. 건강보험과 노인장기요양보험은 이제 어쩔 수 없는 금액이고요. 교직원 공제비가 있는데 이거는 이분 같은 경우에는 10만 2천 원을 내는데요. 이거를 많이 내면은 이제 실수령 금액이 줄게 되고요. 적게 내면은 실수령 금액이 많이 나지는 이렇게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교직원 공제는 150만 원까지 납부가 이제 가능하고 3만 원 단위로 이게 납입을 할 수 있는데요. 어쨌든 이분은 10만 2천 원을 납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기여금, 연금 25만 8천 원 이렇게 납부하고 있는데, 이게 25만 8천 원이 지금 2년차 교사가 이렇게 내고 있는데요. 이 연배가 있는 경우에는 이게 뭐 60만 원, 70만 원까지도 이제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25만 8천 원 정도 2년차 교사는 연금 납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복지회비, 상조회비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식비 10만 원 정도 해가지고 60만 9천 원을 이제 공제를 한 다음에 받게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전체적인 내용을 봤고요. 2년차 교사가 실수령액은 얼마를 받는지 본다면은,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급여는 293만원 정도를 받았고요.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세금으로 소득세와 지방세를 한 6만 4천원 정도 납부를 하고 받게 되고요. 공제금액이 60만 9천원 정도 됐습니다. 그러면은 급여에서 세금과 공제를 빼면은 실수령액이 나오는데 약 225만 8천원, 226만원 정도의 금액을 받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금액은 가족수당, 그 다음에 공제비를 얼마나 내냐, 세금을 더 내냐 덜 내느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개인별로 이제 금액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단순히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2년차 교사 20대일 가능성이 높을 텐데 2년차 교사가 받는 실수령 금액이 얼마나 될지 이렇게 살펴보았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여기에는 정근수당이라든지 명절수당이 없는 달을 이제 기준으로 말씀드렸는데요. 정근수당은 분봉의 50%, 명절수당은 분봉의 60% 이렇게 나오는 달이 있으니까 이 점은 참고하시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